십칠 년 만에 완공을 앞둔 진주대첩광장이 최근 지역사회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광장의 주요 상징물을 두고 시민단체가 흉물스럽다며 철거를 주장하고 있는데요. 시의회에서는 설계 변경조차 몰랐다며 집행부를 규탄했습니다. 박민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달 말 완공을 앞둔 진주대첩 광장입니다. 최근 모습을 드러낸 한 시설물을 두고 논란이 큽니다. 계단 모양의 콘크리트 구조물인데 공원 지원 시설입니다. 실질적인 진주대첩 광장의 상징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주성을 가로막는 자리에 들어섰고 왜군이 진주성을 공격하는 모습을 연상시켜 진주성 사적지에 적합하지 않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진주성은 진주의 상징이고요. 진주 시민들의 심장과 같은 곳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변경할 때 반드시 시민들로부터 의견을 듣고 함께 하는 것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주대첩 광장의 상징물 변경이 깜깜이로 진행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은 더욱 증폭됐습니다.
그 이룬 그, 그 힘의 성과다는 문화재를 보존을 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대로 문화재 보존을 하고 이렇게 전시해놓고 화장실이 반 그래서 시설을 좀 확충을 해야 되게 거치게 되었고, 요 두 개 작품은 당초 공모한
진주대첩 광장은 이천이십이 년 본격 공사 착공 후 두 차례 설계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일 차는 문화재 발굴로 설계가 변경됐던 이천이십이 년 칠월, 논란의 콘크리트 상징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 차 설계 변경에 반영됐습니다. 진주시는 진주대첩광장의 역사적 가치를 높이겠다며 갑자기 유명 건축가의 제안에 따라 설계를 변경했습니다.
자리는 진주시 역사관이 될 것이고, 네, 부두고나무로서 이를 이제 몬식이 일어서는 땅, 그러니까 민간 그 저 이, 이 의병이 합심을 해서 어 그거는 일 차 전투 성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이제 그걸 모티브로 해서 이런 시설물이 이제 마련되게 된 것이고.
하지만 대표 시설물 변경이라는 중대한 결정 과정에 주민 의견 청취나 시의회 설명회 같은 공론화는 없었습니다.
바꾸진 않았어요.
시민들과 시의회는 완공을 불과 두 달 앞둔 지난 유월 공사 가림막을 걷어낸 뒤 시설물이 바뀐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의회나 심의위원회 보고를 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보고를 여기서 받습니다.
앞으로 이 결정, 설계 변경이 결정되는 부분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진행됐는지에 대해서 계속 저희가 좀 따져볼 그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변경 면적이 십 퍼센트를 넘지 않아 관련법에 따라 주민 의견 수렴을 비롯한 공론화 과정을 생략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진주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관광객 증대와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건립 중인 진주대첩광장은 십칠 년 동안 구백사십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상입니다.